메트로경제 AI 앵커 뉴스입니다. 오늘은 쎄크의 김종현 대표를 만나봤습니다. 산업용 엑스레이 검사 장비와 주사전자 현미경 등 산업용 검사 장비 전문 제조업체인 쎄크의 김종현 대표는 최근 자동차 배터리 검사 장비로 세계 시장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엑스레이 검사 장비는 방사선을 활용해 고해상도 이미지와 빠른 고속 촬영 등으로 반도체 칩 및 전기전자 부품 등의 미세한 불량을 공정 단계에서 잡아내는 기기입니다. 쎄크는 검사 장비를 구성하는 엑스레이 발생장치를 지난 이천육 년 국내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이는 이후 쎄크의 효자 상품으로 자리매김하며 연매출액 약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쎄크는 매출 대비 연구 투자 비율 십사 퍼센트, 연구개발 인력 사십 퍼센트 이상 등의 적극적인 투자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쎄크는 지난해 중소벤처기업부의 소부장 강소기업 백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김 대표는 이천이십일 년은 설립 삼십 주년을 맞는 해인 만큼 그간 축적한 우수 기술을 바탕으로 전치가용 배터리 및 자율주행자 전장 부품 등의 미래 자동차 안정성 확보에 기여하고, 선형가속기를 활용한 암치료기 및 마이크로파를 이용한 불법 비행체 방어 시스템 등 신규 사업을 지속 확장하여 첨단 기술과 부품 장비 중심의 백 년 이상 생존하는 기업으로 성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정민양 AI 아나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